혹시 지금 임팩드릴을 찾고 계신가요? 데일리공식 이십일 브이 고출력 무선 전동 임팩드릴 충전 임팩 렌치 드라이버 풀세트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제품으로 비슷한 스펙의 유명 브랜드 제품과 비교해도 훨씬 저렴하면서도 성능은 오히려 더 우수합니다. 이 제품은 드라이버, 렌치, 드릴 기능을 모두 활용할 수 있어 여러 공구를 들고 다닐 필요 없이 모든 작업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. 강력한 힘으로 나무, 철제, 자동차 바퀴 조립 해체 작업까지 무리 없이 가능하며 풀세트 구성으로 추가 구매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. 대용량 배터리 두 개가 포함되어 있어 장시간 작업도 문제없고 가벼운 무게로 손목 부담을 최소화합니다. 이 가격에 이 구성이라니 라는 감탄이 절로 나오는 제품으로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 강력 추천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